이제 히브리서 마지막 십삼 장이면서 또 마지막 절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이 히브리서 저자는 이제 두 가지의 기도를 하는데, 하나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달라. 이게 우리 모두가 이게 이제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나 그 말씀을 통하여 양식을 먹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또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먼저 어, 말씀을 전하거나 또 그들을 위하여 중보하는 자들을 위하여 먼저는 기도를 해줘야 돼요. 그 기도가 있어야만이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하노니 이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일을 하기 위해서는 내 안에 어, 이게 중보 기도가 없이는 아무것도 안 돼요. 그래서 기도해 달라는 부탁을 하고, 또 하나는 이제는 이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피로 말미암아 죽은 자 가운데 이끄신 평강의 하나님이 하면서 성도들에게 이제 축복 기도하는 것을 이십 절 이후에서 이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히브리서에서 지금 축복 기도하는 내용이 이십일 절이거든요. 이십일 절의 말씀을 이렇게 보면 어, 예수가 누구인가를 어, 이야기를 하면서 그 예수가 누구인가를 이야기와 함께 죄 용서함을, 우리가 죄 용서함을 받는 방법이 어떻게 해서 돼 있냐, 이제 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축복 기도의 내용을 이렇게 보니까 이십일 절에 보니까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케 하사, 이런 축복이 왜 우리에게 축복 기도를 하냐면 우리를 온전하게 하기 위하여. 왜? 그 예수가 주라고 했잖아요. 우리 주 예수 이렇게 했잖아요. 우리 주 예수에게 예수가 우리의 주인이다 그 말이에요. 예수가 우리의 주인으로서 그 예수를 향하여 우리가 중보기도, 예수를, 예수의 이름을 통하여 우리가 중보기도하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하여 우리로 하여금 온전하게 한다. 그래서 우리를 온전하게 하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우리가 도구라는 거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 이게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뭔가를 사람들에게 선포를 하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있구나 하는 것을 보게 하고, 우리를 통하여 지금도 성령께서 역사하시는가를 보게 하는 거예요. 밝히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은 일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보니까 어떤 것을 또 축복하냐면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이루시기를 원한다. 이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가 계속해서 어떤 역사가 일어난다? 즐거운 일이 일어난다.
예수를 통하여 우리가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예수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를 통하여 증거하게 되고 예수를 통하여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나타내게 하면서 우리로 하여금 그 사건 속에서 즐거움을 누리게 한다. 그리고 오늘 우리 안에서 어, 오늘 쭉 이야기하면서 또 한 가지 이야기하는 것이 있어요. 이십이 절 이후에 보니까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 축도를 하면서 끝 인사로 뭘 이야기하면 우리가 권면한 말을 용납하라. 왜? 예수를 믿는 사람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기꺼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자기의 모든 것을 내려놓는 것을 확신한 사람이다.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것을 딱 알면요, 그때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걸어가는 거죠. 모든 것을 걸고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걸어가는 자들이에요. 그러니 형제들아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용납해라 하면서 한 사람 이름을 거론하죠. 디모데 이야기를 합니다. 디모데가 놓인 것은, 이거는 디모데가 바울과 함께 감옥에 갇혀 있었거든요. 감옥에 갇혀 있는데 디모데가 먼저 놓였어요. 놓였으니 석방된 지 얼마 안 됐은즉 너희가 알라 그러면서 하는 것이 위로하고 격려하며 <coughs> 디모데가 동역자로서 너희가 함께 걸어가는 것들을 너희가 있음을 감사하라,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는 또 우리가 또 알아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이십사 절 이후에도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과 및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하라 이러면서 이달리아에서 온 자들도 이래 됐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리가 거처하는 곳은 다 각자 달라요. 공간은 여기에 서울에도 있고 부산에도 있고 뭐 대전에도 있고 미국에도 있고 뭐 일본에도 있고 각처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사람들은 각처마다 다 있어요. 공간적인 다 있어요. 근데 우리 안에서 알아야 되는 것은 내가 누구 안에 거하여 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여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사는 공간은 다 달라. 그리고 생활 환경도 다 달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훈련시키는 모습도 다 달라요. 다 다르지만은 그 다 다른 사람들이 누구 안에 있냐면 말씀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예요. 하나.
다 걸어가는 모습 다 다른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예수를 믿고 기독교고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누구를 만나도 마음이 열려가지고 하나로서 움직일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요즘은 각 교회마다 등지고 있고 네 교회는 네 교회, 내 교회는 내 교회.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성도들 간에 너는 너, 나는 나. 심지어 우리가 선교를 하면서도 각 선교의 처가 다 그게 마음이 열려서 하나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안 되고 있어요. 우리 이렇게 전도회로 나가보면 더 느끼잖아요. 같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우리 전도하러 가면 아우 수고하십니다 하면서 반겨요. 반겨서 물 한 잔이라도 차 한 잔이라도 나누거든요. 근데 이게 되지 않는 사람들은 밀어내잖아요. 밀어. 그래서 보면 알아. 교회 다닌다고 해도 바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인가 아닌가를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을 보면 알거든요. 근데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고 각자 다른 공간에 있는 예수 믿는 사람들하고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달리아에서 온 자들도 너에게 문안하라. 공간 다른 곳에서 생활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도 우리가 어디 안에 거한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말씀 안에 거한다는 걸 알고, 이게 뭐냐면 하나 되는 은혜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서로 문안하라는 것은 인사하라는 거잖아요. 서로 인사하라. 어떻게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라는 거예요. 서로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는 사람들. 이게 교회 공동체예요. 교회 공동체. 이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들은 무엇을 놓치면 안 되냐면, 내가 오늘 하나님의 안에, 말씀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섬기고 있는 교회라는 이름의 공동체 안에 들어와 가지고 있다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예요. 은혜. 내가 하나님의 교회라는 이름의 공동체 안에 들어와 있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나한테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내가 교회라는 이름의 공동체 안에 들을 수 있는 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니까. 이 은혜 때문에 우리가 연결되고 하나가 돼 있어요. 그죠? 이 은혜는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렇게 연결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은혜를 잃어버리면 안 돼요. 사람도 사람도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이다 나쁜 사람이다, 이거 뭐냐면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는 사람인 거예요. 그의 삶의 모습이 내가 오늘 여기까지 온 것이 뭐냐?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다 이거예요. 이 은혜를 무시하면 내가 사람으로서의 온전한 모습을 세워져 갈 수가 없어요. 부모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잖아요. 나를 뭐 만족할 만큼 잘 양육했든 하지 않았든 그 부모가 나를 돌보지 않았다면 오늘 내가 있지 않거든요. 어린아이들 보면 알잖아요. 이 아이들이 부모의 손길이 없었다면 절대로 혼자 클 수가 없어요. 근데 그거를 크면서 망각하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원하는 만큼 안 채워주니까 망각해서 결국은 다른 행동을 하고 다른 말을 하거든요. 이게 철저하게 내가 오늘 여기에 있는 것은 내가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기뻐하는 온전한 사람으로서 서는 것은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는 자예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에 이, 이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주고 너희를 위하여 축복한, 축도하는 이 기도가 뭐냐면 우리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서 있다는 것을 지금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이십오 절에 이랬잖아요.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이래요. 교회 공동체로 딱 묶으면 우리가 무엇이 되냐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뭐냐면 교회가 된다고 제가 어제도 이야기했잖아요. 교회. 이 교회라는 이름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교회, 너희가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게 교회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 말이거든요. 이게 뭐냐면 내 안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나를 부르셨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서, 교회라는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 성령으로 나를 부르셨다. 그래서 내가 교회라는 이름을 가지는 거예요. 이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예요. 믿음도 하나님의 선물이고 은혜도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히브리서는 지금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믿음도 하나님의 선물로 너희가 여기까지 오게 되고 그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다. 이 은혜를 하나님은 누구에게 주냐면 교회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는 자에게만 주는 것이 이게 은혜예요. 은혜. 여러분, 은혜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카리스라는 말이거든요. 근데 이 카리스라는 말은 뜻은 예수가 그리스도다는 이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카리스, 이 원어거든요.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수가 너희의 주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이라는 고백하는 자, 이것, 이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은혜예요. 은혜.
예수가 나의 주인이라는 고백. 그러니까 그게 뭐냐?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라는 말이 제가 나의 왕이고 나의 제사장이고 나의 선지자다 그 뜻이잖아요. 이 예수가 나의 주인이다 이거예요. 이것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뭐냐면 교회고, 이 교회에게 하나님이 그런 선물을 주신 것이 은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질문합니다. 예수님이 여러분들의 그리스도이십니까? 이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라는 것이 내 안에 딱 들어와 있어야 돼요. 이게 믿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이게 믿어지는 것이. 이게 우리가 믿음, 믿음도 하나님의 선물이라 했잖아요. 근데 이 선물이 어떤 선물이냐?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라는 이 은혜 속에 있는 것이 이게 엄청난 선물이에요. 예수가 나의 주인이라는 것이 믿어지는 구주, 나를 죄악에서 건지신 분이고, 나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신 분이고, 나를 하여금 자기 욕심과 자기 감정과 자기 생각 속에서 허덕일 나를 예수가 나를 거기서 건져셔서 감사와 늘 항상 기뻐하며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세웠다. 이것을 내가 믿어지냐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는 히브리서는 믿음의 주를 바라보라 이랬잖아요. 예수가 나에게 믿음의 주인이냐는 거예요. 나에게 믿음의 주인이냐. 예수를 통하여 내가 오늘 온전하게 세워지냐 이 말이에요. 내가 예수 때문에 오늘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이 살맛 나느냐 그 말이에요. 예수 때문에 살맛, 이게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이거든요. 이 예수가 내 안에 있으면요 살맛 나는 인생이에요. 정말 예수가 내, 예수가 내 안에 있으면 다 만사가 귀찮아질 수가 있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만사가 귀찮아. 근데 예수가 내 안에 있으면 도무지 감당 안 되는 것도 예수 때문에 내가 감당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살맛 나지. 하나님, 내가 무엇이간데 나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무엇이간데 나를. 요새 뭐 프로그램 중에서 내가 뭐라고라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팬, 전 세계에 있는 팬이 자기를, 자기가 아무것도 아닌데 열렬하게 좋아하고 사랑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것을, 그걸 보면서 이 스타가 내가 뭐라고, 저 사람들이 날 뭘 안다고, 내가 뭐라고 저렇게 좋아하지. 어떤 사람 한 명 보니까요 다쳤더라고요. 어깨 다쳐가 수술했는데도 그 스타를 보러 비행기를 몇 시간씩 타고 무거운 캐리어를 들고 오신 분이 있더라고요. 그 얼마나 내가 뭐라고, 아, 내가 뭐라고 저 사람들이, 내가 뭐라고 예수께서 하나님이신데 이 낮고 낮은 이곳으로 오셨을까? 내가 뭐라고. 저는 그걸 이래 보면 사람들은 이렇게 뭐 스타일 보면 저는 그걸 보면서 하, 내가 뭐라고 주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처참하게 십자가를 지고 가시고, 가실 뿐만 아니에요. 내가 뭐라고 영으로 오셔서 내 안에서 항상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이걸 생각하는 거예요. 그들은 안녕 잘가 뭐 뭐 전화번호 주고받고 뭐 우리 이제 뭐 친구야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데, 우리는 우리 안에 좌정하셔서 계시잖아요. 내가 뭐라고, 내가 뭐라고 예수께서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러실까? 어쩔 때는 내가 내 뜻대로 안 되고 내 생각대로 안 되면 하나님 원망도 하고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도 하고 혼자서 그냥 귀막아 버리고 그럴 때도 있는 나를 하나님은 놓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묵묵하게 기다려주시는 그 하나님, 내가 뭐라고 그러실까? 이것을 보면 나를 온전하게 하기 위하여 주께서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어떻게? 내가 온전하게 된다는 건 뭐예요? 내가 자기의 감정과 기질과 환경과 형편과 지식을 내려놓고 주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도록 이끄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하기 위하여. 내가 뭐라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까? 내가 뭐라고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면서 그 수치와 수모와 모욕을 당하셨을까? 내가 뭐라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예수가 당신의 주인이냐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혜 위에 내가 있냐는 거예요. 오늘 마지막 히브리 기자가 우리가 오늘 여기까지 올 수 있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믿음의 선물 때문이고, 그 믿음의 선물이 오늘 나로 하여금 이렇게 이끌어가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뜻을 이끌 수 있도록, 내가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셨잖아요. 그래서 오늘 내가 목사가 돼 있고 여러분들이 서울기쁨의교회의 성도가 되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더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이게 복음이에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더라. 그래서 마지막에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이 은혜가 우리에게 쫙 있는 사람들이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이 복을 가지고 오늘 우리에게 뭘 이야기하냐면 오늘 히브리 기자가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래 돼 있는 거예요. 그냥 자기 생각으로 자기 감정으로 기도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보니 서로 위하여 기도해 줄 자잖아요. 서로 위하여. 목사는 성도들을 위하여, 성도들은 목사를 위하여 기도해 달라. 이게요, 중보기도 없이는 우리 어느 누구도 이렇게 갈 수 없어요. 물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중보자가 되셔서 기도하시고 우리 안에 계시면서 성령으로 우리를 이끄시지만은 피차 위하여 기도해 주는 사람들이 있음에 오늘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는 거예요. 특별히 여기 히브리서에서 이, 이 누구에게 보내냐면 제가 유대인, 히브리인 유대인에게 보낸다 했잖아요. 이들에게는 주변이 율법으로 유대교로 자기들의 옳음으로 딱 들어있는 사람들이 주변에 항상 있잖아요. 그러면 늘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달라요. 내가 누구를 만나고 누구와 이야기를 하고 누구와 대화를 하고 내가 어떤 책을 보고 무엇을 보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우리는 장로님이 저에게 한번 그러다가 우리는 티비 프로그램도 가려서 봤으면 좋겠다 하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잘못 보면 은연중에 저기서 말하는 말들, 저기서 하는 행동들 속에서 우리 안에 들어올 수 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티비 보는 프로그램도 우리는 가려서 보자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누구를 만나고 이야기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여러분 옆에 계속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사람 옆에 있으면요, 처음엔 듣기 싫어요. 듣기 싫어, 그만해, 듣기 싫어 이렇게 말해요. 근데요, 나도 은연중에 그것이 들어와가 있어요. 그래서 나도 그 말을 하고 그 생각으로 행동한다니까요. 이게 우리예요. 우리. 그래서 내가 하루라도 말씀을 놓치고 세상과 짝하고 있었다면 그날은 벌써 표가 나요.
하루도 말씀 놓치고, 하루라도 내가 기도하지 아니하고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면 나는 어디에 가 있냐면 벌써 삼천포로 빠져가 있어. 세상적인 사람들의 방법으로 빠져가 있어요. 이게 오늘 우리예요. 그래서 내가 이 새벽을 깨우고 하루의 시작을 말씀을 듣고 기도를 하는 날과 그러지 아니하고 내가 분주하게 바빠가지고 움직인 날과는 하루를 마치는 날에 내가 얼마나 넘어져 있는가를 보게 돼요. 그래서 오늘 나는 전적으로 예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서 말씀 안에서 거할 수 있도록 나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의지하여 걸어가는 것이 전적인 은혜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인 것을 다시 확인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주와 함께 대화를 하고 또 저녁에 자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나의 하루의 일과 모습을 한번 정리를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 이 밤에 잠을 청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 잠 속에서 나의 모든 영과 혼과 육의 회복이 일어나게 하시고 내일 또 밝은 모습으로 건강한 몸으로 주의 이름을 찬양해 달라는 기도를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잠자리에 드는 사람과 온갖 세상 걱정, 염려를 가지고 잠자리에 드는 사람은 달라요. 그래서 우리들의 하루하루의 삶이 오늘 어떻게 걸어가냐면 나의 주인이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다. 이것을 깨닫는 것이 은혜인 것을 알고 은혜 속에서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히브리서는 전적인 믿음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음을 이야기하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